뼈 건강 챙기려고 우유 드시나요? 정말 안타깝게도 하루 우유 한두 잔 드셔서는 뼈가 약해지는 걸 못 막아요. 우유보다 칼슘이 무려 열 배나 많은 음식이 따로 있어요. 이런 걸 드셔야 충분한 칼슘을 뼈로 보낼 수 있어요. 단백질만 챙기고 칼슘은 놓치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아요. 뼈가 약해지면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아프고 작은 충격에도 뼈가 툭 부러져요. 골절이 회복될 때까지 움직이지 못하니 근육이 빠지고 거동이 더 불편해지는 악순환에 빠져요. 노년기 삶의 질을 결정하는 뼈 건강. 이 음식만 알면 누구나 정말 쉽게 챙길 수 있어요. 이걸 모르고 매일 우유 한두 잔만 믿고 계시다가는 어느 날 갑자기 고관절 골절까지도 올 수 있어요. 세 명 중 한 명이 이 년 안에 사망한다는 악명 높은 골절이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뼈 건강은 혈관이나 근육보다 훨씬 간단한 노력만으로 챙기기가 쉬워요. 그런데도 많은 어르신들이 정확한 정보를 모르셔서 뼈 건강을 놓치고 계시다가 후회하세요. 뼈는 증상 없이 약해지거든요. 저희 환자 중 한 분은 매일 우유 두 잔씩 챙겨 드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척추골절로 병원에 오셨어요. 골다공증 진단을 받으시고는 충격과 후회로 너무 괴로워하셨어요. 이런 안타까운 사례를 막는 게 의사인 제가 할 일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싹 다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칼슘 폭탄 음식 다섯 가지부터 골다공증 예방을 위한 제대로 된 칼슘 섭취법, 마지막으로 칼슘 흡수를 높이는 황금 식단까지 모두 공개할게요. 특히 마지막에 황금 식단은 실제 저희 환자들이 골밀도 높이는데 가장 효과를 많이 본 식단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비싼 칼슘 보충제 없이도 뼈 건강 지키고 골다공증 막을 수 있어요. 꼿꼿한 허리로 골절 걱정 없이 활기찬 생활 유지하는 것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당신의 뼈 건강 회복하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당신의 가족과 지인 중 누군가가 날로 약해지는 뼈 때문에 걱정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전문의로 매일 다양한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노년기
여러분, 우유 두 잔이면 충분한 줄 알았는데 대체 왜 칼슘이 부족한 걸까요? 문제의 핵심은 바로 흡수입니다. 칼슘은 흡수가 잘 안 되는 영양소예요. 백을 먹으면 삼십 정도만 흡수돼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먹어줘야 해요. 게다가 노년기엔 뼈가 약해지기 때문에 칼슘을 더 많이 드셔야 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대체 얼마나 먹어야 하는 건지 정확히 모르세요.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 시니어 중 칼슘 권장 섭취량을 채우지 못하는 사람이 팔십 퍼센트나 돼요. 대부분 권장 섭취량의 절반 정도만 드시고 계세요. 이렇게 칼슘을 계속 적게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에서 칼슘은 생각보다 많은 일을 해요.
뼈와 치아를 구성할 뿐만 아니라 근육 수축, 신경 전달, 심장 박동 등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미네랄이거든요. 그래서 칼슘이 부족해지면 우리 몸은 뼈에 쌓아둔 칼슘을 꺼내서 써요. 금고에 쌓아둔 비상금을 조금씩 꺼내 쓰는 것처럼요. 그래서 뼈 내부에 구멍이 점점 많아지다가 심해지면 골다공증까지 진행돼요. 골다공증이 무서운 이유는 골절 위험 때문이에요. 작은 충격에도 뼈가 툭 부러지는데 가장 무서운 건 고관절 골절이에요. 여긴 한번 부러지면 회복이 어려워 평생 걷지 못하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오래 누워 있으면서 합병증 위험도 커져서 사망률이 삼십 퍼센트에 이르죠. 하지만 절망하긴 일러요. 희망이 있어요. 이 뼈 건강은 사실 지키기가 쉽거든요. 칼슘만 충분히 드시면 돼요. 혈당 건강을 위해서는 먹으면 안 되는 것도 많고 살도 빼야 하고 신경 쓸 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이런 거에 비하면 칼슘 섭취는 정말 간단하죠. 어떤 음식을 얼마나 드셔야 하는지만 알고 실천하시면 돼요. 바로 실천하실 수 있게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먼저 칼슘 폭탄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할게요. 그 전에 우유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 이유는 가장 익숙한 우유를 기준으로 삼으면 앞으로 말씀드릴 음식들을 얼마나 드셔야 할지에 대해 이해하기 쉽기 때문이에요. 우유 한 컵 이백 밀리리터에는 이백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하루에 시니어분들께 권장되는 칼슘 섭취량은 칠백에서 천이백 밀리그램이에요. 생각보다 많죠? 그러니까 하루에 우유를 네 컵에서 여섯 컵 정도를 드셔야 충분한 칼슘을 드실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우유도 좋은 칼슘 공급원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시니어분들 중 유당불내증 때문에 우유를 못 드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게다가 우유보다 흡수율도 높고 칼슘 함량도 높은 음식들이 많거든요. 그러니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음식들을 다양하게 드셔보시면 칼슘을 충분히 드시기 훨씬 쉬워질 거예요. 첫 번째로 소개할 칼슘 폭탄 음식은 바로 멸치가루예요. 사실 멸치는 이미 칼슘으로 유명해서 많이 드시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멸치가 딱딱해서 치아가 약한 분들은 드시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멸치 어떻게 드세요? 간장이나 고추장에 올리고당 넣고 볶아 드시죠. 이렇게 드시면 굳이 많이 드셔서 좋을 게 없는 나트륨과 당을 추가적으로 드시게 돼요. 그래서 멸치가루를 추천드리는 거예요. 멸치를 통째로 갈아 만들어서 칼슘은 그대로인데 드시기는 훨씬 편해요. 그럼 멸치가루를 얼마나 먹으면 될까요? 멸치가루 백 그램에는 구백에서 천구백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우유의 십 배가 넘는 칼슘이 멸치에 들어있는 거죠. 칼슘의 왕이라 불릴 만하죠.
뼈가 약해지는 시니어분들은 하루에 칠백에서 천이백 밀리그램의 칼슘을 섭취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걸 한 번에 다 드셔도 어차피 흡수가 안 돼요. 한 끼에 이백에서 삼백 밀리그램씩 나눠 드시면 돼요. 그러니 멸치가루 십오 그램 정도 한두 큰술이면 돼요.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밥에 멸치가루 두 큰술 뿌려서 비벼 드시는 거예요. 여기에 반숙란 한 개를 넣어 칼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를 추가해요. 들기름 한 큰술, 통깨 솔솔 뿌려서 김이랑 같이 드시면 맛도 좋고 다양한 영양소도 풍부한 칼슘 폭탄밥이 돼요. 다만 멸치가루에 이미 나트륨이 많으니 다른 반찬은 싱겁게 드시길 권장드려요. 무나물, 시금치나물, 가지나물 무치실 때도 멸치가루 한두 큰술 추가해보시면 감칠맛도 높이고 칼슘도 잡을 수 있어요. 다양한 음식에 활용해보세요. 그런데 멸치가루를 매번 사 드시다 보면 가격이 부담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멸치가루 만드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멸치를 준비하셔서 머리와 내장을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비린내가 날아가고 구수한 냄새가 날 때까지 마른 팬에 볶아주세요. 열기가 식으면 믹서에 갈아서 냉동 보관해서 드시면 돼요. 매일 한 끼 밥은 칼슘 폭탄밥으로 바꿔보세요. 작지만 꾸준한 습관이 여러분의 뼈를 지켜드려요. 두 번째 칼슘 폭탄 음식은 바로 케일이에요. 케일 하면 주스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케일은 뼈 건강을 지켜주는데 아주 든든한 채소예요. 왜냐하면 칼슘이 풍부할 뿐 아니라 흡수율까지 뛰어나기 때문이죠. 케일 백 그램, 즉 십오에서 이십 장 정도의 케일에 들어있는 칼슘은 약 이백 밀리그램이에요. 우유의 두 배에 달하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흡수율이에요. 케일의 칼슘 흡수율은 오십 퍼센트나 돼요. 녹색 채소 중 최상위권이죠. 시금치의 칼슘 흡수율이 오 퍼센트 내외에 불과한 것과 비교하면 무려 열 배 가까이 효율적이에요. 케일에는 옥살산이라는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성분이 적어서 그래요. 그럼 케일을 얼마나 드시면 될까요? 한 번 드실 때 이십 장 정도의 케일을 드시면 가장 좋아요. 그럼 이백에서 삼백 밀리그램 정도의 칼슘을 섭취할 수 있어요. 드시는 방법도 다양해요. 가장 간단하게는 생으로 샐러드나 쌈으로 드시면 좋아요. 이렇게 드시면 케일에 있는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을 많이 섭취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살짝 데쳐 먹는 것도 좋아요. 특히 치아가 불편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된다면 삼 분 이내로 살짝 데쳐서 무침이나 국으로 활용하셔도 좋아요. 데치면 부피가 줄어들어 한 번에 더 많은 양을 먹을 수 있고 수용성 성분이 빠져나가면서 칼슘 흡수율도 올라가요. 또 케일은 비타민 K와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뼈 대사에 도움을 주는데 여기에 아몬드, 호두, 들깨 등의 견과류를 곁들이면 뼈 건강 시너지 효과가 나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레시피는 케일 들깨 무침이에요. 케일을 살짝만 데쳐서 찬물에 헹궈 물기를 제거해요. 들깨 가루 한 큰술, 들기름 한 큰술, 액젓 한 큰술, 다진 마늘 약간을 넣고 무쳐서 드시면 돼요.
들깨에 칼슘, 오메가삼이 더해지고 뼈 건강에 좋은 비타민 K와 칼슘 흡수율까지 높일 수 있는 만능 칼슘 폭탄 반찬이에요. 정리하자면 케일은 칼슘 함량도 높고 흡수율도 좋아서 채소 중에 칼슘 챔피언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어요. 매일 밥상에 케일 한두 줌씩만 올려도 뼈가 튼튼해지는 길에 한 걸음 더 가까이 가실 수 있어요. 세 번째 칼슘 폭탄 음식은 바로 치즈예요. 사실 서양 사람들은 칼슘 섭취량이 우리나라에 비해 훨씬 많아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치즈 같은 유제품을 자주 먹는 식습관 때문이에요. 안주로도 치즈를 먹고 파스타나 샐러드에도 치즈를 뿌려 먹거든요. 그래서 서양 사람들이 자주 먹는 파마산 치즈 같은 숙성 치즈를 식단에 추가하면 칼슘 섭취에 굉장히 유리해요. 왜냐하면 숙성 치즈는 백 그램에 천 밀리그램 정도의 칼슘을 함유할 정도로 칼슘 밀도가 높거든요. 우유의 열 배에 달해요. 하지만 우리나라는 서양과 음식 문화가 달라서 숙성 치즈를 대신에 보관과 이용이 편리한 가공 치즈가 많이 나와 있어요. 한 장씩 슬라이스 형태로 돼 있는 치즈들이에요. 이 치즈들은 숙성 치즈에 비하면 칼슘 함량이 낮지만 최근에는 칼슘 강화 치즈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충분히 많은 칼슘을 쉽게 드실 수 있어요. 칼슘 강화 치즈 한 장에 무려 오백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하루에 두 장만 드셔도 시니어 권장량 천 밀리그램에 거의 도달할 수 있는 거죠. 치즈의 장점은 칼슘이 많을 뿐 아니라 흡수율도 높다는 데 있어요. 치즈 속 칼슘은 흡수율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로 멸치 같은 생선보다 오히려 잘 흡수돼요. 유제품에 들어있는 유당, 단백질, 비타민 D가 칼슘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같은 양의 칼슘을 먹더라도 치즈나 우유처럼 흡수가 잘 되는 음식이 뼈 건강에 더 큰 효과를 줘요. 칼슘 강화 치즈를 드시는 방법은 간단해요. 빵을 드실 때 올려 드시거나 식후 간식으로 슬라이스 한 장만 드셔도 삼백 밀리그램 이상의 칼슘을 드실 수 있어요. 숙성 치즈를 활용해 보고 싶으시다면 파르마지아노 레지아노라는 이름의 치즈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치즈 갈이인 치즈 그라인더가 필요해요. 딱딱한 치즈이기 때문에 치즈 갈이로 갈아 드셔야 하거든요. 칼슘 함량도 높을 뿐만 아니라 유당불내증인 분들도 드실 수 있고 음식 맛도 확 끌어올려주는 식재료라서 저희 집 냉장고에서도 떨어지지 않게 구비해둬요. 우리나라에서 다시마, 멸치가 감칠맛을 담당한다면 서양에서는 이 숙성 치즈가 그 역할을 담당하거든요. 다양한 샐러드나 빵, 파스타 위에 갈아서 뿌려 드시면 돼요. 샐러드 레시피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브로콜리를 삼 분 이내로 쪄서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방울토마토도 적당량 씻어서 곁들일게요. 여기에 견과류 한 줌, 올리브 오일 한 큰술, 레몬즙 한 작은술 또는 사과식초 한 큰술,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갈아서 한두 큰술 정도의 분량을 뿌려주세요. 치즈에 나트륨이 꽤 들어있어서 소금으로 따로 간하지 않아도 되지만 부족하시다면 소금을 약간 뿌려 드세요.
브로콜리에도 칼슘이 들어있으니 이렇게만 드셔도 삼백 밀리그램 이상의 칼슘을 드실 수 있어요. 치즈를 섭취할 때 주의할 점도 알려드릴게요. 치즈는 염분과 포화지방이 많을 수 있으니 너무 많이 드시기보다는 하루 한두 장 정도 적당량을 꼭 지켜주세요. 또 치즈와 콩류를 같이 먹으면 치즈 속 칼슘이 콩의 피틴산과 결합해 배출될 수 있어요. 따라서 치즈와 두부를 같은 요리에 넣는 건 피하시는 게 좋아요. 대신 치즈는 달걀, 연어, 브로콜리 같은 비타민 D, C가 풍부한 음식과 곁들이면 칼슘 흡수에 훨씬 도움이 돼요. 정리하자면 칼슘 강화 치즈는 한 장만으로도 삼백 밀리그램 내외의 칼슘을 얻을 수 있는 최고의 간편식이에요. 우유를 소화하기 힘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고 맛도 좋아 꾸준히 먹기에 딱 알맞은 선택이에요. 네 번째 칼슘 폭탄 음식은 바로 칼슘 강화 두유예요. 많은 어르신들이 우유가 몸에 좋다는 건 알지만 정작 우유만 마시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를 해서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바로 유당불내증 때문인데요. 우리 몸이 나이가 들수록 우유 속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줄어들어서 소화 불량을 일으키는 거예요. 이런 분들께 두유는 아주 훌륭한 대안이 돼요. 일반 두유는 사실 칼슘 함량이 낮아요. 이백 밀리리터 한 컵에 이십에서 오십 밀리그램 정도밖에 없죠. 그런데 요즘 많이 판매되는 칼슘 강화 두유는 이야기가 달라요. 제품에 따라 한 컵에 백오십 밀리그램에서 많게는 이백팔십 밀리그램까지 들어있어요. 우유랑 비슷한 칼슘을 두유 한 잔으로도 섭취할 수 있는 거예요. 게다가 두유의 장점은 칼슘만이 아니에요. 두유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서 뼈와 근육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또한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여성 호르몬과 비슷하게 작용하면서 폐경기 여성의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을 줘요. 섭취 팁을 드리자면 두유는 마시기 전에 꼭 잘 흔들어 드셔야 해요. 강화된 칼슘이 가라앉아 컵바닥에 남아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가능하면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셔서 불필요한 당 섭취를 줄이는 게 좋아요. 정리하면 칼슘 강화 두유는 우유를 잘 못 드시는 유당불내증 시니어분들께 딱 맞는 간편 칼슘 공급원이에요. 속도 편하고 뼈 건강과 갱년기 건강을 동시에 돌볼 수 있어요. 아침에 드시던 모닝커피, 두유 한 잔으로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다섯 번째 칼슘 폭탄 음식은 우리 식탁에서 아주 흔하지만 사실은 뼈 건강에 숨은 보물이었던 두부예요. 두부는 콩을 응고시켜 만드는데 응고제로 뭘 쓰냐에 따라 칼슘 함량이 달라져요. 염화 마그네슘으로 응고하는 일반 두부는 반모당 칼슘이 우유 한 컵보다 적어요. 하지만 황산칼슘, 염화칼슘으로 응고한 칼슘 강화 두부는 반모에 백구십 밀리그램 정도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우유 한 컵에 맞먹죠. 팔십 그램짜리 칼슘 연두부 두 개만 드셔도 이백 밀리그램의 칼슘을 드실 수 있어요.
두부의 흡수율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이지만 단백질 식품이기 때문에 칼슘과 단백질을 동시에 공급해 뼈와 근육 건강을 함께 지켜줄 수 있어요. 게다가 두부도 콩으로 만들어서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폐경기 여성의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주죠. 섭취 팁을 드리자면 일반 두부보다는 칼슘 강화 두부를 고르셔야 충분한 칼슘을 섭취할 수 있어요. 또 두부를 비타민씨가 풍부한 채소인 브로콜리, 파프리카와 함께 조리하면 칼슘 흡수율이 더 좋아져요. 두부는 부드럽고 먹기 편하며 칼슘과 단백질을 동시에 공급하는 최고의 일상식품이에요. 하루에 두부 반 모만 습관처럼 챙기셔도 뼈와 근육 건강을 함께 지킬 수 있어요. 오늘 저녁 따뜻한 두부 요리로 뼈 건강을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칼슘 폭탄 음식 다섯 가지를 살펴봤어요. 멸치가루, 케일, 치즈, 두유, 그리고 두부. 이 다섯 가지는 시니어분들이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이면서 칼슘 함량도 충분하고 활용도도 높은 식품들이에요. 칼슘 이백에서 삼백 밀리그램 정도를 드실 수 있는 각 음식의 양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멸치가루 두 큰술, 케일 이십 장, 칼슘 강화 치즈 한 장이나 파마산 치즈가루 두 큰술, 칼슘 강화 두유 한 잔, 칼슘 두부 반모. 이 음식들 중에서 네 가지 정도를 골라서 하루 동안 챙겨서 드시면 충분한 양의 칼슘을 드실 수 있어요. 내 몸을 지키는 건 특별한 보약이 아니라 매일 밥상 위에 올리는 습관에 달려 있어요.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이렇게 열심히 챙기는 칼슘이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되도록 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만 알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뼈 건강은 훨씬 좋아져요. 이어지는 내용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제부터는 칼슘을 제대로 흡수시켜서 뼈까지 보낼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비타민 D를 챙기셔야 해요. 비타민 D는 칼슘이 장에서 흡수되고 뼈로 이동하는 데 꼭 필요한 도움이에요. 하루 십오 분 정도 햇볕을 쬐는 것만으로도 체내에서 충분히 합성돼요. 하지만 실내 생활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달걀 노른자, 연어 같은 음식이나 보충제를 통해 비타민 D를 보충해 주시는 게 좋아요. 둘째, 흡수를 돕는 음식과 함께 드세요. 풋고추, 귤, 레몬 같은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은 칼슘 흡수를 촉진해요. 또 양파, 마늘, 바나나 등에 들어있는 이눌린 성분도 칼슘이 장에서 잘 머물도록 도와줘요. 식초나 레몬즙처럼 산성 성분도 칼슘 흡수를 쉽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두부 요리에 레몬즙을 살짝 뿌리거나 멸치볶음에 풋고추를 곁들이면 훨씬 효과적이에요. 셋째, 나트륨, 카페인, 탄산음료를 줄이셔야 해요. 짠 음식은 소변으로 배출되는 칼슘 양을 늘려요. 또 커피의 카페인과 탄산음료 속 인산 성분 역시 칼슘 흡수를 방해해요. 하루 한두 잔 이하로 줄이고 갈증 해소는 물이나 보리차로 하시는 게 뼈 건강에 좋아요. 넷째, 규칙적인 운동을 해주세요. 운동을 하면 혈액 속 칼슘이 뼈로 잘 이동해 골밀도를 높이는 효과가 있어요. 어렵고 힘든 운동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
빠르게 걷기나 계단 오르기 같은 가벼운 운동으로도 충분해요. 다만 이런 운동을 하루 삼십 분 이상씩 꾸준히 하셔야 해요. 다섯째, 적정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단백질은 뼈의 기초 구조를 만드는 데 필요해요. 부족하면 칼슘이 제대로 자리 잡지 못하고 반대로 너무 많이 먹으면 칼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갈 수 있어요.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 정도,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 시니어라면 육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해요. 두부, 생선, 달걀, 살코기 같은 음식으로 충분히 채울 수 있어요. 단백질 섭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위에 링크의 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만 생활 속에서 실천해도 같은 칼슘이 뼈로 가는 효과가 훨씬 커져요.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이제부터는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 뼈 건강을 위한 하루 황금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따라하기만 하면 되도록 자세하고 쉽게 식단을 구성해 두었어요. 보고 그대로 하시면 세끼 식사와 간식을 통해 필요한 칼슘을 충분히 채울 수 있어요. 처음에는 이 식단을 따라해 보시다가 익숙해지면 조금씩 변형해서 드셔보세요. 먼저 아침 식단이에요. 아침에는 칼슘 폭탄 오믈렛으로 칼슘과 단백질을 든든히 채우면서 시작해볼게요. 달걀의 비타민 D와 방울토마토의 비타민 C가 치즈에 있는 풍부한 칼슘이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달걀 두 개를 볼에 깨고 소금, 후추를 약간 넣어 잘 풀어주세요. 달군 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반으로 자른 방울토마토 일곱 개 정도를 이 분 내외로 볶아요. 달걀물을 붓고 가장자리가 익기 시작하면 칼슘 강화 치즈 한 장을 조각내서 뿌리거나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같은 숙성 치즈를 갈아서 뿌려주세요. 불을 약하게 줄여 뚜껑을 덮고 이, 삼 분간 익혀 치즈를 녹여주세요. 반으로 접어서 오믈렛 모양을 만들고 접시에 옮기면 완성이에요. 여기에 두유 한 잔, 사과 반쪽을 곁들이시면 완벽한 황금 아침 식사가 돼요. 칼슘 강화 두유와 치즈가 만나 사백에서 오백 밀리그램 정도의 칼슘을 섭취하실 수 있어요. 게다가 단백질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고 칼슘 흡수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씨와 D도 풍부하니 뼈 건강에 이보다 더 좋은 아침 식사는 찾기 어려우실 거예요. 토마토의 라이코펜, 사과의 폴리페놀, 두유의 이소플라본 성분이 항산화와 심혈관 건강까지 책임져주니 이상적인 시니어 맞춤 아침 식단이죠. 점심에는 고등어구이, 멸치가루 뿌린 칼슘 폭탄밥, 그리고 케일 두부 된장국을 추천드려요. 먼저 고등어는 단백질과 오메가삼이 풍부할 뿐 아니라 비타민 D가 들어있어 칼슘이 뼈로 더 잘 흡수되도록 도와요. 칼슘 폭탄밥은 앞에서 알려드렸듯이 밥에 멸치 가루 두 큰술, 들기름 한 큰술, 통깨를 뿌려서 김과 함께 드시는 거예요. 여기에 케일 두부 된장국을 곁들이면 더욱 완벽한 한 끼가 돼요. 케일 이백 그램과 두부 반모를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물 육백 밀리리터에 멸치 다섯 마리, 다시마 한 조각을 넣고 육수를 내주세요. 끓어오르면 다시마는 먼저 건지고 멸치는 십 분 정도 더 끓인 뒤 건져내세요. 된장 한두 큰술을 풀고 된장국이 끓으면 두부를 넣고 이, 삼 분 정도 끓여요.
케일을 넣고 숨이 죽을 정도로만 이, 삼 분 정도 끓여요. 오래 끓이면 비타민 손실이 커지니 짧게 끓여주세요. 액젓 반 큰술로 간 맞추고 다진 마늘, 대파, 고춧가루 약간 넣어서 마무리해주세요. 케일의 풍부한 칼슘, 비타민 K와 두부의 풍부한 칼슘, 단백질이 뼈 건강을 챙겨주니 든든하죠. 이렇게 드시면 점심 한 끼에 삼백 밀리그램 정도의 칼슘을 섭취하실 수 있어요. 뜨끈한 국 한 그릇과 함께하는 점심, 맛과 영양은 물론 뼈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에요. 저녁 식단으로는 두부버섯 들깨탕, 잡곡밥, 청경채 닭볶음을 추천드려요. 먼저 두부버섯 들깨탕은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많은 버섯, 그리고 칼슘 흡수율을 높여주는 고소한 들깨가 어우러진 최고의 뼈 건강 메뉴예요. 여기에 잡곡밥을 곁들이면 마그네슘과 섬유질까지 챙길 수 있어 칼슘 대사에 도움이 돼요. 반찬으로 곁들이는 청경채 닭볶음은 칼슘을 섭취할 수 있는 청경채와 단백질이 풍부한 닭고기가 만나 뼈와 근육을 동시에 지켜주는 훌륭한 조합이에요. 특히 청경채는 흡수율이 높은 채소 칼슘의 대표 주자라서 두부, 들깨와 더해지면 뼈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내요. 이렇게 구성된 저녁 한 끼만으로도 뼈와 근육을 함께 챙길 수 있는 완벽한 칼슘 식단이 완성돼요. 두부버섯 들깨탕 만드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냄비에 물, 멸치, 다시마를 넣고 끓어오르면 다시마를 건져내고 십 분 정도 더 끓여서 육수를 내주세요. 표고버섯, 새송이버섯, 느타리버섯 중 한두 가지의 버섯 백오십 그램 정도를 먹기 좋게 썰어 넣어주세요. 두부 반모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넣어주세요. 들깨가루 세 큰술 넣어 끓으면 국간장 한 큰술로 간해주세요. 대파, 다진 마늘, 소금, 후추 약간을 넣고 불을 끈 후 들기름 한 큰술 둘러서 마무리해주세요. 몸에 좋은 것들로만 가득 채운 든든한 두부 버섯 들깨탕 꼭 드셔보세요. 이어서 청경채 닭볶음 만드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닭다리살이나 닭안심살 이백 그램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닭고기에 간장 한 큰술, 다진 마늘 약간, 후추를 넣고 삼십 분 정도 재워두세요. 청경채 이백 그램
양파 반 개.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닭고기를 넣어 노릇하게 볶아요. 닭고기가 반쯤 익으면 양파를 넣어 볶아요. 이때 파프리카가 있으면 같이 넣어주시면 보기도 좋고 비타민씨도 보충할 수 있어요. 마지막에 청경채를 넣고 센 불에서 이 분 정도만 볶아 아삭한 식감을 살려주세요. 간이 부족하다면 간장이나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간단하게 단백질, 비타민씨, 칼슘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건강 닭고기 반찬이 완성돼요. 이렇게 저녁을 드시면 삼백 밀리그램 정도의 칼슘을 섭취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루 세 끼를 챙겨 드시면 하루 동안 천 밀리그램 정도의 칼슘을 드실 수 있어요. 시니어분들께 권장하는 칼슘 섭취량을 하루 세 끼 식사만으로도 충분히 채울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혹시 한 끼 정도는 칼슘이 있는 음식을 못 드셨더라도 걱정하실 것 없어요. 간식으로도 충분히 채우실 수 있거든요. 간식으로 칼슘을 채울 수 있는 보너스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가장 쉬운 건 앞에서 알려드렸던 칼슘 강화 두유예요.
두유 한 잔에 이백 밀리그램 내외의 칼슘이 들어있어서 우유 한 잔과 비슷해요. 그 이외에 다른 칼슘 간식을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는 검은콩이에요. 검은콩을 살짝 볶아 간식처럼 드시면 칼슘뿐 아니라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까지 챙길 수 있어요. 볶은 검은콩 한 줌을 드시면 사십 밀리그램, 즉 우유 한 잔의 오분의 일 정도 되는 칼슘을 드실 수 있어요. 두 번째 간식은 그릭 요거트예요. 요거트는 발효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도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릭 요거트 백 그램에 백오십 밀리그램 정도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우유 한 잔이 조금 안 되는 분량의 칼슘이에요. 마지막 추천 간식은 견과류예요. 특히 아몬드와 호두는 소량만 먹어도 칼슘과 마그네슘을 함께 공급해 뼈를 단단하게 지켜줘요. 아몬드 한 줌에는 칠십 밀리그램 정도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우유 한 잔에 삼분의 일 정도 분량이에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간식을 함께 드시는 것도 정말 좋아요. 그릭 요거트 백 그램에 아몬드 한 줌, 볶은 검은콩 한 줌을 섞어 드시면 이백육십 밀리그램 정도의 칼슘을 드실 수 있으니 우유 한 잔은 거뜬히 대신할 수 있어요. 이렇게 간식까지 활용하면 하루 종일 칼슘을 자연스럽게 채울 수 있어 뼈 건강 관리가 훨씬 수월해져요. 오늘 영상에서 함께 살펴본 내용을 정리해볼까요? 뼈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건 흡수가 잘 되는 칼슘을 충분히 먹어주는 거였죠. 멸치가루, 케일, 칼슘 강화 치즈와 두유, 두부 같은 칼슘 폭탄 음식에 대해 소개해드렸어요. 그리고 칼슘 흡수율을 높이기 위한 다섯 가지 방법도 말씀드렸어요. 비타민 D, 비타민 C, 운동, 단백질이 함께할 때 비로소 뼈로 제대로 전달된다는 점, 나트륨과 카페인은 칼슘 흡수를 방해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칼슘 섭취를 위한 세 끼의 황금 식단까지 말씀드렸죠. 사실 뼈 건강은 거창한 노력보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에서 달라져요. 오늘 소개해드린 식단처럼 아침에 치즈, 점심에 멸치가루와 케일, 저녁에 두부를 챙기고 간식으로 두유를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저희 환자분들 중에도 이런 생활 습관만 바꾸셔서 골밀도가 좋아지고 허리 통증이 줄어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우유 두 잔만 드시다가 골절로 후회하는 일이 여러분께는 절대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부터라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고 뼈는 생각보다 금방 반응을 보여줘요. 우리가 먹는 음식만큼 정직한 건 없거든요. 오늘부터 딱 한 가지씩만 추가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아직 모르는 형제, 자매, 친구분들에게 꼭 전해주세요. 여러분이 보낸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일상과 삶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 지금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뼈 건강 관리를 시작합니다. 그 댓글 하나가 여러분에겐 꾸준히 실천하는 동기가, 다른 분들에겐 든든한 응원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정보를 가득 담아 찾아뵙겠습니다. 뼈 건강으로 지키는 건강한 삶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듣기만 해도 튼튼해지는 튼튼라디오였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